안녕하세요, 핑퐁입니다. 지난 한 달 동안 제 영상 많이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오랜만에 유튜브로 이렇게 많은 관심을 받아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관심을 힘입어 이렇게 하이라이트 모음집을 만들어봤습니다. 그럼 바로 영상 보러 가시죠!
메가나이트. <gasps> 회굴군에 나올 거거든요. 예측 화살! 이거 바로 삼 크라운 첫 번째 승리! 그래서 돌격 슛! 따. 어? 벌써 일 크라운을 따버렸어요. 와우! 오, 쉣. 어, 상대 인성질까지 하네. 와, 저, 저 살면, 아니, 살면서가 아니라, 저 이 게임 다시 복귀하면서 처음으로 인성질 당해보거든요? 어, 졌는데요, 이거? 제발 한 번만 이기해다오. 나이스. 잘했어요, 이 새끼가. 하하하하. 바로 그대로 복수. 아니. 어, 잠깐만. 어씨, 타워 맞는데, 이러면? 어, 잠깐만, 좆됐어, 이거. 아, 욕하면 안 되지. 어, 씨, 큰일 났다. 바로 메가나이트. 끄. 오, 야. 돌진을 피했어요. 오, 이 친구 좀 메가나이트 좀 치, 치는 친구인데? 어, 여기서부터 지나인드를 주목해주세요. 일법이 빠졌으니까 지나인드 거를 초기화할 게 이제 없단 말이에요. 상대. 어, 페카 내보지만. 자, 지나인드. 오! 와!